자, 이 시간은 이제 잠언 1장 26절입니다. 15부입니다. 15부, 15부죠. 15부로 26절입니다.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그랬어요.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웃는다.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큰 일을 터지는 걸 말하죠. 재앙이란 말은 보통 사소한 일을 보고 재앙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뭐 태풍이 왔다든가 큰 물이 떠내려갈 정도로 사람이 막 중상을 입을 정도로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재앙이랍니다. 알겠죠? 이런 재앙, 물론 우리 사람이 죽는 것도 재앙이죠. 각자의 재앙인데 이럴 때에 뭐요? 웃을 것이며, 웃을 것이며, 예? 웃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기 때문에, 지혜의 영이 가르쳐주기 때문에 뭐요? 그 재앙을 마치 우리가 배를 타고 갈 때에 그 파도가 부딪히면 뭐야 돼? 배가 부서지잖아. 그런데 파도를 타면 어떻게? 예? 파도를 타면 어떻게? 앞으로 간다니까. 우리가 바다 위에 그 보면 요새 뭐라 하는 그 뭐 이렇게 납작한 판자를 얹어 놓고 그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싹 가서 파도 타고 하면 막 이렇게 파도 마음대로 타고 다니는 그걸. 신기하지 않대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말입니다. 그 파도하고 딱 부딪히면 어떻게 돼? 이게 휘떡 작아집니다. 그런데 이걸 말입니다. 잘 지혜롭게 타면 어떻게 돼? 앞으로 앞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예? 동력이 없이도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의 영이 우리에게 오면 어떻게? 이 재앙이 왔는데 뭐요? 파도를 타고 간단 말이에요. 그 재앙을 타고 간단 말이에요. 타고 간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돈도로 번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이 지금 이제 나라가 참 어지럽잖아. 어? 그러니까 지금 환율이 근 1,500대에 올라가고, 부도도 많이 나고, 알도 모르게 부도도 많이 나고, 지금 대형 마트도 백화점도 지금 많이 문 닫는다 그래요. 그 정도로 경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있고, 부동산도 보면 그냥 뭐 어떤 거는 뭐 3분의 1까지 떨어졌어요. 집이 20억 하던 게 지금 뭐 10억도 안 팔려요. 예. 그렇게 엄청나게 떨어졌다. 지금 어떤 시내가 도시가 완전 새 건물이 완전 비어있는 게 많다고. 완전 막 바닥을 쳐가지고 말입니다. 경매더라도 안 팔린다는. 경매 뭐 2차, 3차 내려가면 어떻게 10억 하던 게 1억, 2억 한다고. 그래도 안 팔린다고.
예전에 내가 IMF 터져가지고 이제, 응? 내가 그때 왜 했냐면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하나님이 이제 복을 주셔가지고 말입니다. 응? 그때 내가 기도 참 많이 했거든. 그때는 이런 은혜 받은 데도 아닌데 그때 내가 장로 때는데 기도를 하도 주암산에 가서 하나님 기도 많이 하고 이러니까 하나님 복을 주셔서 2,500만 원짜리 퇴비 기계도 주고 우리 형님을 이제 구청에 이어가지고 이 그린벨트 허가가 안 나오는데 허가를 내가지고 형님이 돈을 3천만 원을 가져와가지고 받아와가지고 내가 있는데 형님이 다 자기가 로비가 자기가 받아왔어. 그래가지고 이 축사를 더 지라고 다 허가를 막, 응? 형님이 그 구청에 근무하니까 내니까 다 내니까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나는 내 돈 안 드리고 말입니다. 구청 정부 돈 이자 뭐 1%짜리 받아가지고 축사를 다 지어가지고 이제 축사를 지어가지고 돼지를 옛날에는 이제 한 500, 600마리 먹였는데 돼지가 이제 한 1200마리에서 1500마리 되었는 기라. 응? 그래가지고 이제 그 돈으로 짓고 돈이 남아가지고 내서 하니까 남아가지고 돼지를 막 사가지고 막 이제 막 모든 한 130도, 130도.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7, 80도 했는데 130도 하니까 돼지가 한 1200마리, 1500마리 들어가지고 말입니다. 돼지가 이제 고출할 때 돼가지고 막 돼지가 이렇게 이제 돈 벌었다구나 하고 있는데 IMF가 11월 달에 탁 터졌는 거야. 11월 달에 탁 터지니까 어기서 저기서 막 사료값이 폭등하기 시작하고, 어? 부도나가 도망간 놈이 밤에 여기도 도망갔다 저기도 도망갔다. 돼지미 알잖아. 여기도 도망갔다 저기도 도망갔다. <laughs> 돼지가 산에서 막 새끼가 바글바글바글 돼지 조각하라. 돼지 조각하고 말고 우리 것도 못 팔아먹는데 무슨 돼지를 주워와. 그때 뭐 정말 머리 좋은 사람 같아서 어떻게 돼서 돼지를 가와야 되는 거야. 그 돼지가 와서 막 돈 끌었는 기라. 그거 12월 달에 딱 하고 1월 중순에 일본 수출기 딱 열어버린 거야. 환율이 근 1800, 2000 그러잖아. 1800, 2000 됐다니까. 그러니까 이 돼지가 말입니다. 일본 사람들, 우리나라는 그 당시 시절에도 90kg였어. 일본 사람들은 기본이 120kg야. 돼지 자금 안 가가 와, 햄 위주로 먹고, 우리나라는 가슴 위주로 먹는데 그 사람들은 햄 위주로 먹으니까 뒷다리가 커야 돼. 그러니까 120kg를 켜야 뒷다리가 커. 그러니까 120kg가 돼지가 말 맞고 간지라. 응? 돼지우리에 막 돼지가 막 꽉 차가지고 막 정신이 없어 내가. 응? 안 팔리고 막 그런데 말이야. 그때부터 이제 딱 돼지 120kg인데 이거 어디 팔아먹노 이제 나는 그런 게 이제 신권을 내가 몇 번이나 이제 쫄아매는 기라. 이게 돼지 이제 부채는 많이 지나놓고 돼지 이건 망하면 내 이제 이건 뭐 농사지가 이건 내가 직장 다니가는 한 1억 좀 빚져놓는데 이놈의 자식 내 평생 갚아도 못 갚을 끼고 아이고 내 도망가가지고 이 재산 이것만 너가 묵든지 말든지 하고 나는 도망가가지고 막 새로 시작해가지고 막 가겠다 하고 막 저 이제 어느 그 당시는 뭐 직조공장 뭐 신발 공장 막 있잖아.
내가 어디 가서 도망가, 부산을 도망갈까? 그 연구하고 있는 게 밤에 되면 그 연구하는 게 어디로 도망갈까? 아이고 그랬지. 근데 마침 그게 딱 열려가지고 막 그때부터 막 수출이 되는데 말입니다. 1월달 첫째 달에 내가 얼마를 벌었냐? 2,800만 원 벌었어. 순수익 2,800만 원. 사료값이 배도 더 나와도 돈이 1,800만 원 순수입이 나와. 2,800만 원. 옛날 같으면 1년 순수입이야, 농사지가. 이야, 놀랍지요. 그 해에 내가 얼마 벌었냐? 2억 8천만 원 벌었어요. 평생 내가 2억 8천 못 벌어봤어. 그날 한 해에 2억 8천만 원 벌었어요. 그 다음에 2,2억 벌었어요. 2억 2천 벌었어요. 두 해 딱 벌었는데. 전부 다 일본 수출해가지고. 바로 이 말이 이 말. 응? 이 말이라고. 너희 재앙을 만들 때 내가 옷을 다른 사람 IMF 만다가 다 죽는다고 지명산이 때려 죽일 놈의 새끼 때문에 가만요. 참 돼지미로 가만요. 그런 놈의 새끼 때려 죽일 놈 때려 죽일 놈 하는 놈이 한두 놈이 아니야. 반 이상이 때려 죽일 놈이래. 그럼 나는 왜 때려 죽입니까? 내 그놈 때문에 돈 끌었는데. <laughs> 응? 아니, 그놈 때문에 내가 돈 끌었다니까 내가. 그때부터 나는 돈 벌어가졌다니까. 돈 벌어, 돈 벌어. 응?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이 주는 지혜야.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 이것도 막 사람들이 막 이런다 저런다 막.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불안하지 않아. 예? 잠 오지 않고 안 그렇다니까. 우리 지혜의 영이 가르쳐주기 때문에 이런 역경 걸음 속에서도 뭐요? 파도를 타고 앞으로 가지 뒤로 가지 않는다니까. 예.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알겠어요. 뒤에도 말하기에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가요, 내가 비웃는다, 비웃다, 예? 비웃는다. 이 말은 뭐냐? 이런 지금 오늘날 같은 이런 시대가 오면 뭐 이렇게 해서 막 두려움이 없어. 그러니까 아이고 이러다가 우리 집 구석 다 망하고 나라가 다 망하고 이제 앞으로 우리 자식들 저거 우리의 교육시키게 내려가 두려움을 느껴가지고 어떤 사람 도망가는 사람도 있고 막 사업도 접고 보는 사람도 있고 막 눈치 보는 사람도 있고 막 사업에 막 다 들어가 이런 사람 많은 기라. 그런 사람 밤잠 온다 사람 많다니까 지금도. 응? 아이고 저런 인간 정과 사범 같은 저런 민주당 같은 저런 새끼들이 대통령 되면 과연 어떻게 되겠나 싶어가지고 막 불안한 기라. 응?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은 뭐요? 비웃는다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저 중과 사범 보고도 비웃고 그런 걱정하는 사람도 보고도 비웃는 거야. 응? 왜? 뭐 헛걱정하고 있으니까. 저런 놈이 될 리가 없다니까. 하나님이 안 되게 한다는데 뭐 어떻게 저런 놈이 왜 되게 지가 된단 말이야 지가. 응?
그리고 하나님의 영은만 다 아는 거예요. 앞으로 될 일을 다 알기 때문에 그 영 뒤따라가면, 그 음성 듣고 따라가면, 응? 헛된 일 하는 사람도 보고 비웃는다 그 말이야. 헛된 일 하고 앉았네 이 자식아. 헛밥 처먹고 앉았다 이 자식아. 응? 이런 거지. 응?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면, 이 지혜의 영이 함께하면 그렇게 우리가 재앙 속에서도 우리가 뭐한다? 예, 이게 그러잖아. 웃을 일이 생긴다. 알겠어? 아까 내가 했듯이, 응? IMF 내가 다 죽는다 하는데 나는 신나가지고 말이다. IMF 대박 터졌다니까 내가 대박. IMF 터져가 이 교회 짓다니까. 그렇잖아. 그걸 그 빚 그만큼 내가 한 이제 전체적으로 한 5천 1억 가까이 돼가지고 이제 이 집 다 지놓고 했는데 한 해에 1억, 이렇게 2억 8천만 원을 벌었으니까 그 빚 뭐야? 싹 다 갚아본다. 그러고 이 땅 샀다니까. 이 교회 짓는 이 땅 샀다니까. 그 당시에 땅이 이게 얼마냐? 1억 8천인가 그랬어. 1억 8천. 이게 1억 8천인가 그랬어. 그런데 이 빚도 다 갚아버렸다니까. 이 빚도. 예? 2억 8천 벌었으니까. 응? 이 말하고 딱 맞는 말이라니까. 내가 그때 막 완전히 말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내가 조금 있다가 그 기도원에 올라가가지고 은혜 받아가지고 이 땅에 내가 이 기도원 짓다 아닙니까? 교회 짓다 아닙니까? 예? 다른 사람들은 막 IMF 터져가지고 막 난리지기는데 나는 말이야 돈 벌어가지고 교회 짓다. 간담이 얼마 큽니까? 예? IMF 터졌는데 땅 사고 말입니다. IMF 지는 잼에다가 교회 짓고 하니까 다른 사람이 놀래 자빠지는 기라. 예? 절마가 돈이 땅에서 뭐 떨어지나 솟아지나. <laughs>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때부터 막 땅을 사기 시작하는데 말입니다. 내가 땅을 몇 평 샀노? 저쪽에 이제 2,000평 샀고, 그 다음에 또 2,000평 샀고, 그러면 교회 뒤에 땅 이거 이 샀고, 또 이 뒤에 땅까지 해가지고 이게 지금 1,500평이거든. 응? 농장 짓고 땅 샀는 거, 이 4,000평하고 하면 뭐 5,000평, 5,500평 샀다. 5,500평. 기적 아닙니까? 교회 지으면서 땅을 5,500평 샀다니까. 어떻게 하면 돼지 1,500마리 먹여가지고 그걸 사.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킨 거지 뭐. 응? 나도 몰라. 왜 샀는지도 모르겠어. 이거 지금. <laughs> 돈을 하늘에서 떨어졌나 지금 만들었나. 그래도 내가 네 교회 짓고도 땅 다 팔락했는데 하나도 안 팔았어. 도로 땅 그 뒤에 내가 500평 사가지고 1000평 사가지고 500평 팔아먹고 500평은 지금 저기 있어.
지금도 내 빚 안 졌어. 별로 안 졌어. 빚 없어. 사는 거는 좀, 아니, 땅이 안 팔려 어렵게 살지만 빚 없어요. 알겠어요? 하나님이 지혜의 영이 오면 그렇게 지혜를 주는 거야. 다른 사람은 어려워도. 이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꾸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7절에 보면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그리고 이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한다. 오늘 아까 내가 이야기했듯이 계속 이야기되듯이 나라의 저런 인간들이 자꾸 정치인들이 저렇게 막 탄핵을 일으키고 이러니까 대통령이 저렇게 하니까 이게 뭐요? 광풍이 일고 있잖아. 광풍이. 응? 나라의 광풍이 불어서 두려움도 뭐요? 광풍이 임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사람들이 장사도 안 하고 포기해버리고 안 움직이는 거야. 돈을 안 움직이는 거야. 응? 불안하다는 뜻이지. 그러니 장사가 안 되는 거지. 그러니 얼마나 장사가 안 됐으면 그 큰 마트도 다 문 닫고 아빠 지금 뭐, 응? 백화점도 문 닫는데, IMF도 문 안 닫았는데, 응? 왜 옷이 문 닫노? 그만큼 지금 광풍이 몰아친단 말이야. 사람들이 다 불안하단 말이야. 저 지금 저 전과 사범 새끼라고 하는 새끼가 지금 대통령이 되면 이제 과연 나라가 어떻게 되겠노 말이야. 예? 내 죽음 생각하니까요. 막 이렇게 막 기업이 말입니다. 한 100억, 1000억 넘어가는 사람이 기업하는 사람들은 지금 막 간이 콩알만해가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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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 같아. 내가 안 서려도 소리 들려요. 예? 야, 이렇게 기업 차려놨는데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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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막 저놈의 새끼 와가지고 언제라도 이거 막 내놔라 하면 뭐 내가 왜 하겠노? 하는 짓거리 봐라. 내놔라 하면 뭐 김일성이 내놔라 하는 기랑 저놈 내놔라 하는 기랑 뭐가 다르나? 똑같지 뭐. 똑같다. 그러니까 기업하는 사람이 지금 막 콩알 만한 기라. 간이 콩알 만한 기라. 만약에 윤석열이가 이겨가지고 해준다. 기업 사람들은 가가지고 윤석열한테 그 정말 윤석열한테 잘해야 돼. 물론 되겠지만, 예? 정말 윤석열한테 잘해야 돼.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의 영의 도움을 안 받고 하나님의 영이 없이 하면 뭐요? 이 두려움이 광풍같이 오고 재앙이 폭풍같이 오고 뭐요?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한다고. 여러분들이 사람 죽는 걸 잘 봤는가 모르겠어. 우리 목사들은 잘 봐야 돼.
두려워하지 말고 다음부터 사람이 임종한다 하거든. 가서 구경해. 어? 두려워할 거 없어. 사람 죽는 걸 자꾸 봐야 돼. 예? 옛날에 나는 회사 다닐 때 용광로 꼭대기에서 떨어져 죽는 것도 보고, 사람 죽는다 하면 호기심이 나가 옛날부터 잘 봤어. 예? 옛날에 사람 죽으면 집사들 이리 죽으면 내가 간이 자꾸 커가지고 잘 안 가니까 어떤 사람은 장로들도 옛날에 내가 했잖아. 아까 우리 동기 그럼 집사 때 우리 동기 아버지가 죽었어. 같은 교회 다니는 우리 동기인데 그가도 또 우리 동기인데, 예? 가도 이제 군대 가가 또 전사회가 죽었어. 경수라고 죽어가지고 우리 형님이 저 서울 동작동 국군묘지에 거기 있는데 가도 국군묘지 그 같이 있어. 그래 가고 갈 때 내가 가는데 이래가 보면 그 아버지가 이제 죽어가지고 이제 가는데 염을 옛날에 염을 하잖아. 목사가 옛날에 목사가 염을 했어. 그러면 이 전도사가 가 봐야 되잖아. 이 자식이 뭐라 하냐면, 아이고 나는 도저히 못 보겠다 하는 거야. 네 속으로 이 새끼야, 네가 전도사라 하는 새끼야 배아가지고 해야 돼. 나는 집사인데도 가가 보고 하는데 뭐 이놈의 새끼야 니는 거야. 내 속으로 그때 벌써 알아봤어. 니놈의 새끼는 목사를 못하는 놈의 새끼다. 아니 성도가 죽었는데, 사랑하는 성도가 죽었는데 그걸 염을 해가 이쁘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하늘나라 보내야 되지. 그런 놈이 뭐 그것도 못할 놈이 뭐 전도사 한다 목사 한다고? 응? 그런 망한 게 그런 거라 그게. 알겠어요? 응? 성도를 보기를 그렇게 보는 놈이 뭐 그걸 어떻게 목사가 돼가 되겠어요? 그게 안 되지. 목사가 성도를 사랑해야 되지. 응? 그래 나는 집사인데 가가지고 목사님 다 도와줘가지고 막 손 가지고 닦아주고 막 염하고 말이면 막 굴고 막 굴고 막 이래가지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 보는 거지. 이 사람 죽은 거 보고 저 사람 죽은 거 보고. 응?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내가 예수를 믿고 이제 천국을 보내야 되니까 마지막에 이제 기도도 해주고 안아주고 이제 이뻐도 해주고, 응? 그 모습을 보고 갈 때 이렇게 옛날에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목사가 이제 기도네 갑부가 없어. 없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이 권사님 시어머니가 갑자기 이제 죽는다고 연락이 왔어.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은 장로라도 헛병인기라 뭐 하는 기라. 나는 그때 양수 집사였는데 내보고한테 나한테 전화하는 기라. 나한테 그때 내가 35살인가 33살인가 그런데 그래가지고 갑시다. 막, 권사님 둘이 하고 보시고 이제 갑시다. 가가지고 이제 딱 보니까 이제 가니까 말입니다. 사시나무 뜬 듯이 다다다다다다다다 떠는 기라. 이 할머니가 흐르는 꼬부장 할머니가 일나가지고 말이야. 무슨 힘이 나온대요. 속으로 뭔 보약을 먹었나. 이때 이렇게 많이 떠놓으면 다다다다다 떠는데 떨리면 어디서 떠노시면 죽어가는 사람이.
내가 가만 보니까 이 눈에 귀신이 보이는 것 같아. 예? 안 그러면 그렇게 떨 리가 있나, 죽을 사람이.
귀신 보여?
아프던 사람이 가만히 누워있던 사람이 일어나면 왜 이렇게 다다듬어?
그 귀신 보여.
귀신이 보이니까 떨지. 응?
맞아, 보여.
그래 내가 아 이거 귀신 보이는구나 싶어가지고 권사님들 찬송하서 내가 가지고 막 찬송을 막 그때부터 믿는 사람들은 구명감이 막 한참 불러보는 게 이 사람이 마음에 더 이래 있는 기라. 그래가 나 바쁘구만. 권사님 둘이 찬송하고 기다렸어요. 이 목사 올 때까지. 그래 나는 바빴어. 응? 그 사람이 별 희한한 사람이다.
맞아.
그게 바로 뭐다? 광풍이 부는 거다.
강풍도 임한다.
광풍. 알겠어요?
죽음의 강풍도 오고.
졸지에 광풍이, 두려움이 뭐야?
그렇지.
확 임하니까, 광풍같이 임하니까 막 이게 막 그렇게 힘없던 할맛이가 죽어가던 할맛이 일어가지고 다다다다다다다 떠내가는. 응? 참 무섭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어떻게? 절대 그런 일이 없다.
그래.
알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예? 내가 이 마지막에 다 이가 내가 여호와님을 섬기고 난 다음부터는 내가 딱 기도하는 사람은 광풍 불던 사람도 내가 기도하면 다 끝이야. 하나님이 따듬어 가지고 깨끗하게 내가 기도로 회개하는 거야. 해가지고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영혼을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잠자듯이, 우리 어머니도 보면 잠자듯이 가는 거야. 잠자듯이 그냥 싹 스르르 잠이 들듯이 그냥 스르르 가버려요.
아멘, 아멘.
알겠어요? 아프다는 소리도 없고 내가 기도한 사람 다 그랬어. 네? 다 그랬다니까. 아프다는 소리도 스르륵 잠자듯이 스르륵 가버려요 그냥. 알겠어요? 떠는 것도 없어. 아씨, 내가 우리 어머니 돌아가실 때 내가 뽀뽀를 한번 해주는 게 싶어 안 죽을까 생각하고 어제 아닌 걸 생각하니까 아이고 우리 어머니 갈 때 내가 뽀뽀를 못 해줬네. 긴급해가지고 그 생각이 들더라고. 얼마나 스르르 갔으면 내가 그렇게 했겠노? 예? 엄마한테 내가 마지막 뽀뽀를 한번 못 해줬네. 바빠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멘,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28절입니다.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이제 보자. 왜 그런 것을 조성하느냐 그 말이에요. 왜 그런 조성을 하느냐. 어? 죽을 때 왜 그렇게 하느냐. 뭐야? 그때라도 불러라고 막 그때라도. 어? 하나님이 강풍이고 두려움을 줄 때 강풍이 부는 이유가 뭐냐? 자기를 불러라고 말이야. 알겠어요? 그러면 지금 광풍이 불고 있어 안 불고 있어?
불고 있어.
불고 있잖아. 그럼 왜 돼? 응?
불러요.
불러야 되지. 그러니까 참 올라가가지고 그 좋은 광화문에서 말입니다. 사람이 그건 100만 명 모이지 싶어. 응? 그 100만 명이 그런 거는 누구 말 맞더나 자기들이 말할 듯이 이런 거는 평생에도 한번 못 보지. 뭐 어떻게 사람 100만 명 모인 걸 어떻게 평생에 봐. 수세기 만에 처음 보지. 수세기 만에. 예? 수세기 만에 처음 본다니까. 우리나라가 이만큼 인구가 살 데가 어디 있었노? 거기 100만 명 이상 어떻게 서울에서 100만 명 이상 몰라. 교통이 발달되고 지금 사람이 이렇게 많이 사니까 거기 100만 명이 나오지. 예? 어떻게 구름대같이 새까맣게 그렇게 나와 사람이. 응? 이렇게 나왔는데 광풍이 부으니까 사람이 두려우니까 나온 거다. 두려우니까. 예? 근심과, 예? 근심이 임해가지고. 응? 그때 뭐한다? 너희가 나를 부르라 했단 말이야. 예? 그런데 보니까 뭐 그거는 뭐 여호와님을 부르진 않고 뭐 내 주여 소리만 몇 번 하더란만. 예? 예? 내 뭐 이재명, 지재명 뒤져라, 찌재명 잘 봐라, 밟아 <laughs> 이런 소리만 해. 그렇게 대통령이 매 저기 있는 거라. 응? 대통령이 자꾸 얼음을 점점 더 계속 그렇게 그들이 염지되는 거라. 응? 그리고 우리라도 뭐 해야 된다?
여호와를 불러라.
여호와를 자꾸 불러야 된다. 알겠어요? 나중에 자기들은 뭐 자기 공로라 하고 자기 덕이라 하겠지. 그래도 그 이름, 하나님 이름 부르지 않는 사람은 덕이 아니야. 아무리 극소수의 사람이도 하나님 이름 부르는 사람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 움직이는 거야.
아멘, 아멘.
알겠어요? 응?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많이 있어도 말 안 듣는다니까. 사무엘 혼자 하나님 이름 부르는 사무엘 말 듣고 하나님이 움직였지. 언제 뭐 그 많은 제사장들이 부른다고 움직였나? 그 많은 군사들이 외친다고 들었나? 아니라니까. 하나님 이름 부르는 사무엘 한 사람 기도를 들었더니 사무엘 하나님 이름 부르는 다윗 한 사람 보고 움직였다니까. 그만큼 하나님 이름 부르는 것이 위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뭐 몇 사람 안 돼도 막 하나님 이름 부르고 하나님 찬양 노래하면 어떻게? 우리 기도 듣고 움직인다니까.
아멘.
100% 자신하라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100만 명이 200만 명이 1000만 명이 모인다 하더라도 여호와 이름만 부르는 사람하고는 하나님 그 기도 안 듣는다니까. 사무엘처럼 한 사람, 다윗처럼 한 사람이라도, 모세처럼 한 사람이라도 뭐요? 여호와의 이름 부르는 사람 듣고 움직인다니까.
아멘.
그게 하나님 원리라니까.
아멘.
그러니까 확신을 갖고 불러. 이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 불러. 여호와야 또 안서 여호와니다 또 보고 자꾸 불러.
아멘.
그러면 그 찬양해. 그러면 이게 그 하나님 우리 기도 듣고 이긴다니까.
아멘.
반드시 이 윤석열은 다시 돌아오고, 저 카르텔 더러운 부정선거 카르텔 있잖아.
아멘.
부정선거 카르텔은 딱 드러나잖아. 응? 국회의원들, 국힘당 뭐 할놈 없이 국회의원 전체 자꾸 내가 국힘당, 민주당 하니까 평가하는 그게 아니라 그러긴 국힘당이고 뭐 민주당이고 뭐 국회의원 300놈들 똑같은 놈들이야. 나는 똑같은 놈들이야. 다 부정선거 알아. 부정선거 알고 부정선거 혜택 보는 놈들이야. 국힘당 뭐 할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경찰들, 응? 공수처, 어? 검찰, 그 다음에 선관위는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대법관, 이놈들은 아주 철저한 카르텔이 똑같은 놈들이야. 응? 그 다음에 뭐 법관, 헌재, 응? 다 똑같은 놈들이야. 응? 그 다음에 뭐요? 언론, 방송국 똑같은 놈들 아니야? 한결같이 방송국도 똑같은 놈들이야. 응? 신문도 똑같은 놈들이야. 우리 데일리, 무슨 데일리고 그 신문사 외에는 다 똑같은 놈들이야. 알겠어요? 심지어 CBS도 똑같은 놈들이고
맞아. 목사들도.
우리 국민일보도 똑같은 놈들이야. 나는 벌써 국민일보 끊었어요. CBS는 새롭게 와서도 절대 안 봐. 새롭게 와서도 전신맛이 이상한 인간들 나와. 아예 보지 마. 그래도 내가 대답지 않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자, 여기는 이제 아까 제가 지금 계속 만난다고 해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급해가 부르는 거는 대답 안 한다 그러면 급하게 부르는 거는 죽을 때 내가 아까 했잖아. 죽을 때 다르르 떨면서 여호와야 하도 그때는 안 나타난다 그 말이요. 예? 평소에 내가 안 찾다가 지금 말이야입니다. RM에 봉한다고 여호와야 안 찾는다고 안 된다고 말이요. 지금도 말이 그냥 평소에 말입니다. 여호와를 안 찾고 있다가 지금 말입니다. 100만 명이 나와가지고 급할 때 나와가지고 거기 와서 지금 실질적으로 뭐 여호와도 찾지도 안 하지만 그 사람들이나 뭐 기독교에서 뭐 나오는 사람들이거나 국회의원 국회 뭐 앞에 모이는 사람들이나 똑같이 나와봐야 하나님이 그 기도를 안 듣는다니까. 안 듣는다니까. 사람의 뭐 위신은 나타낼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거 듣고 안 움직인다니까. 누구 듣느냐? 오래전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던 사람 말 듣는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영광 받으세요.
응? 야곱처럼 오래 여호와를 경외하던 사람, 응?
아멘, 아멘.
모세처럼 오래 여호와를 경외하던 사람, 응?
아멘, 아멘.
또 있잖아, 그 다윗도 어릴 때부터 여호와를 계속 경외했고 사무엘도 계속 여호와를 경외했기 때문에 어려울 때에 부를 때에 대답했다 그 말이야. 이 말은 그 말입니다. 알겠죠? 누가 부르는데 대답도 안 하고 뭐 부지런히 나를 찾아도 그래도 내가 만난 이 말은 급한 일 당해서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네.
미리부터 옛날부터 내가 좋을 때부터 계속 불렀어야 된다. 불렀을 때에.
네.
절대로 죽을 때 내가 부른다고 응답하는 게 아니야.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꾸 불러야 돼. 평소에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돼요. 어?
네.
그래야만이 내가 어려울 때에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